안녕하세요. 배영현TV의 배영현입니다. 오늘은 조비데일 박사의 시크릿 코칭 대화록인데요. 미라클 코칭이라는 책입니다. 조비데일 평기옥 옮김인데요. 정말 기적을 코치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 책은 상당히 여러 가지 분야에서 좋은 조언을 많이 해주는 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책머리에 이런 게 나와 있더라고요. 주변 사람이 부정적일 때 어떻게 긍정적으로 지낼 수 있을까요? 무엇이 원하는지 모를 때 어떻게 내 삶의 목적을 발견합니까? 이런 열악한 경제 상황에서 어떻게 돈을 끌어당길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반려자를 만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나의 이미지를 개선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을까요? 모든 것이 절망적으로 보일 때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러한 질문 외에도 이렇게 수많은 질문에 대한 답변이 이렇게 문답식으로 되어 있는 책입니다. 많이 베풀면 많이 들어온다라고 하는 내용도 있는데요. 부정과 이렇게 결핍의 마음에서는 이렇게 받으려는 마음이 생기는데요. 이렇게 마음을 바꾸어야 한다고 합니다. 무엇이 그런 변화가 가능하게 되었죠? 이렇게 질문하니까요. 나는 고마운 마음, 베푸는 마음, 그리고 너그러운 마음에 관해 아이디어를 들었을 때 의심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많이 가지고 있고 항상 내 삶에서 끌어당길 수 있다고 느끼는 책들을 사람들에게 주면서 그것을 테스트했다고 합니다. 당시에 나는 돈은 없었고 이게 생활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도 겪고 있었기 때문에 돈을 베풀 수는 없었다고 합니다. 솔직히 너무 두려웠고 너무 의심스러웠다고 하네요. 돈에 대해서는요. 그래서 그 책들도 대부분 산 게 아니라 이렇게 홍보를 위해서 받은 거, 이게 그런 거 위주의 책이니까 이제 쉽게 베풀 수 있게 된 거죠. 그나마. 그래서 실제로 베푸니까 놀라운 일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더 많은 책들이 계속 들어오고 첫 번째 책을 출판하고 또 두 번째 책까지 출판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책에서도 효과가 있으니까 이렇게 돈에 대해서도 한번 시험을 해보자 하는 또 생각이 들어서 처음에는 1달러 정도 못 하겠느냐 이런 마음으로 돈에 대해서도 이렇게 베풀기 나누기 시작했는데 그러면 신기하게 돈이 더 들어왔다고 합니다. 때로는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돈이 들어왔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이게 풍요의식을 이제 가져다 주는 원리인 것 같아요. 이렇게 내가 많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그것도 쉽게 들어온 거라면 이렇게 쉽게 또 베풀 수 있겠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그게 옷일 수도 있고, 옷이 엄청 많다면 잘 안 입는 헌옷을 이렇게 나눌 수도 있을 거고, 뭐 향수가 상당히 많은 분은 뭐 향수를 나눌 수도 있을 거고, 신발이 상당히 많다면 이렇게 신발을 나눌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돈을 바로 이렇게 나누기 힘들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그 외적인 것 중에서 내가 가장 많이 가지고 있고 좀 풍요의식을 갖고 있는 것을 나눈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늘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